본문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정말 한 연약한 여자의 순종이 인류 사천 년 동안 기대하고 갈망했던 구속의 역사, 인류 최대의 그런 소망이었던 구원의 역사가 이제 전환점을 맞는 거죠. 시작인 거죠. 이때 성육신하신 사건이 바로 오늘 본문 마리아에게 있었던 그 순종, 주의 계집종이오니 말씀대로 이루어지이다 라는 순종과 믿음의 고백을 통해서 이 땅에 주님이 성령으로 잉태되어서 이 땅에 오시게 된 동기가 되었다. 이거는 순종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우리에게 교훈하시는 말씀이기도 해요. 기독교 최대 이적. 그런데 근본 초월자이신 하나님, 제이위 성자께서 성육신하셔서 택한 죄인의 구속을 위한 구속주로서 인류의 역사에 개입하시기 위해서 오신 사건으로서 인류 역사상 가장 위대한 사건이라 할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동정녀 탄생이죠. 왜 그러냐? 예수 그리스도께서 성령에 의해서 사내를 알지 못하는 처녀 마리아의 몸을 통해서 탄생하셨다고 증거하고 있어요. 예수 그리스도의 그 탄생은 육적 아버지가 없는 게 특징이에요. 이 세상 모든 인간 중에 아버지가 없는 사람은 단 한 사람도 없어요. 근데 예수 그리스도만큼은 육적인 아버지가 없이 오직 성령으로 잉태되어서 아담의 그런 후손이 아닌 아버지가 없는 그 성령께서 잉태되신 그러한 몸으로 이 땅에 오신 것이 특징이라고 볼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육적 어머니의 능력도 아니에요. 어머니 능력도 아니고 성령에 의해서 이루어진 탄생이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의 탄생은 이 세상 그 어느 사람의 탄생한 그런 것과 아주 달라요. 왜 그러냐? 동정녀 탄생의 필연성이 바로 인류를 죄에서 구원하시기 위한 구속주로서의 자격을 온전히 갖추기 위한 절대 필요한 것이기 때문이었습니다. 대속죄 조건은 먼저 아담의 원죄를 돌려받지 않을 뿐만 아니라 스스로 죄를 범하지도 않은 완전한 인간이어야 했던 것입니다. 근데 피조물인 인간은 창조자 하나님이 될 수가 없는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이신 분이 인간이 되지 않으면 안 되었던 것이 바로 구속자의 그러한 갖춰야 될 필수 조건이라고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삼위 하나님 중에 제이 위이신 성자 예수께서 성육신 하셔갖고 어떻게 동정녀 마리아에게 성령께서 잉태되어서 그렇게 탄생한 것이 바로 오늘 본문 말씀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대속 희생을 치르셨잖아요. 예수 그리스도는 필연적으로 인간의 원죄와 아주 상관이 없는 동정녀 탄생을 하지 않으면 안 되었던 것이었을 것을 성경께서 계속 우리에게 교훈하고 있다. 본문의 배경은 일 절부터 보면 이제 세례 요한 출생예언이 오 절부터 이십오 절까지 교훈하고 있어요. 제사장 사가랴와 그의 아내 엘리사벳이 하나님 앞에 의인이고 또 흠이 없이 행하는 사람이었는데 엘리사벳이 수태를 못하고 자식도 없고 나이가 많았습니다. 어느 날 사가랴가 제사장으로서 제사장 직무를 하나님 앞에 수행할 때 가브리엘 천사가 나타났습니다. 사가랴가 무서워서 놀랄 때 천사가 이렇게 말해요. 누가복음 일 장 십삼 절에 보니까 사가랴야 무서워 말라. 너의 간구함이 들린지라 네 아내 엘리사벳이 네게 아들을 낳아주리니 그 이름을 요한이라 하라. 그래서 세례 요한의 출생에 대해서 나이도 많고 의롭고 또 흠이 없는 그런 사가랴와 엘리사벳에게 이제 통해서 사가랴를 이제 세례 요한을 낳게 되는 것을 천사인 가브리엘이 이렇게 통보해 준 거예요. 그리고 요한이 모태로부터 성령 충만함을 입어 이스라엘 자손을 하나님께로 많이 돌아오게 하고 엘리야의 심령과 능력을 갖추는 또 많은 사람들을 주께로 돌아오게 하는 그러한 성령 충만하고 모태에서부터 성령 충만한 사람은 세례요한이에요. 그랬으면 좋겠죠. 그렇게 천사 가브리엘이 일러준 사건을 볼 수가 있어요. 그런데 십팔 절에 사가랴가 뭐라고 대답했냐? 이것이 문제죠. 오늘 본문에 보면 두 가지가 이렇게 대조가 되어 있어요. 첫 번째, 사가랴와 마리아의 반응이 달랐다는 거죠. 뭐가 달랐을까요?
사가랴가 그 말을 들었으면, 하나님이 천사 가브리엘을 통해서 좋은 소식을 들었으면 아멘, 그렇게 될 줄 믿나이다. 예, 이렇게 했으면 얼마나 좋겠어요? 그런데 천사가 뭐라고 하냐면, 내가 이것을 어, 이제 사가랴가 내가 이것을 어떻게 하겠습니까? 내가 나이도 많고 늙고 아내도 나이가 많습니다. 이렇게 말했어요. 그 말을 들은 천사가 말하기를 보라, 이 일이 되는 날까지 네가 뭐가 된다고요? 벙어리가 된대요. 말을 못한대요. 그러니까 태어날 때까지 벙어리로서 사가랴는 있었어요. 그런데 이어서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 얘기가 이십육 절부터 나와요. 세례 요한의 출생에 대해서 사가랴에게 나타냈던 가브리엘 천사가 이제는 예수님의 탄생에 대한 이야기를 나사렛 동네에 가서 요셉이라 한 청년과 정혼한 처녀 마리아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이십팔 절에 보니까 은혜를 받은 자여 평안할지어다, 주께서 너와 함께 하시도다 하니까 마리아가 그 말을 듣고 놀랐어요. 그런데 또 천사가 보라, 네가 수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다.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그 삼십이 절부터 삼십삼 절에 저가 큰 자가 된대요. 지극히 높으신 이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요. 주 하나님께서 그 조상 다윗의 위를 저에게 주시리니 영원히 왕노릇 하실 것이며 그 나라가 무궁하리라. 이런 엄청난 말을 그 처녀인 마리아에게 가브리엘 천사가 얘기했어요. 사가랴에게 얘기한 것과 마리아에게 얘기한 것 비슷하게 얘기했어요. 하나님께서 천사 가브리엘을 통해서 똑같이 동일하게 말씀하시는데 사가랴는 그 말을 믿지 못해서 벙어리가 됐고, 마리아는 주의 계집종이오니 주의 말씀대로 이루어질지어다. 정말 순종하고 절대 완전한 순종과 함께 믿음의 고백을 했던 그 마리아를 통해서 인류 구속사의 모든 구속의 단초가 활짝 시작되어 열렸던 것이 오늘 본 말씀이 있습니다. 그때 우리가 순종을 통해서 인류 구속사, 그러니까 인류 역사상 가장 위대한 순종이 오늘 마리아의 그런 순종이 있습니다. 삼십팔 절에 있는 말씀처럼. 그래서 사가랴, 마리아 두 사람은 가브리엘 천사를 통한 하나님의 말씀을 똑같이 들었지만 사가랴 선지자는 믿지 않아서 세요한까지 출생하는데 벙어리가 되었고, 마리아는 순종해서 사천 년 동안 갈망해 오던 인류 구속사가 시작되는 전환점이 된 것입니다. 그러면 구속사를 움직인 뭐 때문에 그러냐? 단 한마디죠. 기적은 언제 시작이 될까요? 우리는 흔히 이렇게 생각합니다. 기적이 일어나면 순종하겠습니다. 먼저 기적을 보여주십시오. 형편이 나아지면 헌신하겠습니다. 이렇게 문제만 해결되면 따라가겠습니다. 뭐 이런 고백을 하지 않습니까? 그러나 성경은 정반대로 말합니다. 순종이 먼저이고 기적은 그 다음이라는 거죠. 성탄의 기적, 인류 구원의 기적은 하늘의 번개와 천둥으로 시작된 것이 아니었다는 것이죠. 한 평범한 처녀의 예라는 고백에서 시작됐다는 것을 우리에게 교훈해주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탄생, 성탄은 순종의 문을 통해서만 들어오신다는 거죠. 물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시기로 이미 작정돼 있었던 것만은 틀림없지만, 그러나 이 땅에 구속의 역사가 시작되는 전환점은 한 여자의 순종으로 말미암아 이루어졌다. 오늘 벌써 삼십팔 절에 있는 말씀처럼 주의 계집종이오니 오늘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 하매 천사가 떠나가니라. 그러한 순종과 고백이 인류의 구속사의 한 전환점을 이루는 터닝 포인트가 됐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보도하고 있습니다. 우리 대림절을 맞아서 그냥 온 것이 아니라, 물론 사천 년 동안 오고 오는 세대 속에서 선지자들의 입을 통해서 조금 조금 이 모양 저 모양 해가지고 온전히 완전한 그 예수님의 그런 예표가 이루어져서 이미 오실 것이지만, 그러나 그냥 오신 것이 아니라 순종하는 마리아의 고백을 통해서 예 할 때 성령께서 임하셔서 성육신하신 메시아가 이 땅에 오게 돼서 인류 구속사의 장이 활짝 열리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성경은 그냥 되어지는 것이 아니라 믿음을 요구하고 순종을 요구할 때 하늘문이 활짝 열리는 줄 믿습니다. 이 한마디가 하늘을 움직였고 인류 역사를 바꾸었고 성탄을 이 땅에 불러왔던 것입니다.
성탄은 자동으로 오지 않는 것이에요. 우리가 성탄절 해마다 맞이하는 그러한 절기지만 순종의 문을 통과해야 된다는 사실을 오늘 우리에게 교훈해주고 있다는 거죠. 순종 없는 성탄은 행세에 불과하지만 순종에 있는 성탄은 생명을 불러오는 것입니다. 대림절은 하나님의 오시는 길을 기다리는 절기이고, 그런데 그 길은 한 소녀의, 한 처녀의 순종으로 열렸다는 거죠. 말씀 육신이 되어 세상에 오신 사건, 동정녀 탄생 사건, 이것이야말로 인류 역사를 완전히 뒤바꾸는 구속사의 장이 활짝 열렸다는 거죠. 사천 년간 인류가 바라고 소망했던 메시아의 강림은 어떤 거대한 군대도 아니었고 왕의 결정도 아니었습니다. 단지 작고 여린 한 여인의 마리아의 Yes, 예 라는 그 순종의 그 한마디에서 시작되었다는 겁니다. 성령으로 잉태되신 그 예수님, 그분이 바로 성육신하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마리아의 순종은 단순한 순종이 아니었죠. 인류 역사에서 가장 위대한 순종, 구속사 전체를 움직인 최대의 순종이라고 믿습니다. 구속사의 터닝 포인트, 반드시 순종으로 열린다. 지금도 하나님은 우리의 순종을 기다리고 계시는 줄 믿습니다. 말씀에 순종하는 그 믿음의 행위로 말미암아 하늘문을 활짝 여시기도 하고 닫기도 하신다는 거죠. 선택은 우리에게 있다. 이런 사실을 오늘도 대림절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그런 교훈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 말씀대로 한마디로 천지를 창조하신 그런 분이신데, 그러나 하나님께서 이 땅을 땅에 오신 구속사의 결정적 순간은 천둥 같은 명령으로 된 것이 아니었고 한 소녀의 조용한 예 주님 아멘 이라는 순종으로 활짝 열리게 됐다는 거죠. 우리는 하나님 말씀에 예만 있어야 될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순종이 하늘문을 여는 단추가 되는 것이에요. 터닝 포인트가 되는 거죠. 그 순간에 성령으로 잉태되어서 하나님이신 성자께서 이 땅에 성육신한 사건이 된 거죠. 그래서 인류 구속사가 되어서 이천 년이 지금 흐르고 있습니다.
성령 임재와 덮으신 것을 삼십오 절 말씀하고 계신데, 이거는 아담의 후손에서는 육적인 성향밖에 없지만 이거는 신적 기원을 갖는 그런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그러니까 완전한 하나님이시면서도 완전한 인간에 대한 모습을 우리에게 교훈하신 사건입니다. 하나님의 말의 순종을 강요하지 않으셨어요. 그녀의 믿음을 보시고 그녀의 마음을 보시고 그녀의 말씀대로라는 고백에 성령님이 임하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순종하는 마음, 말씀 앞에 자신을 낮춘 자를 통해서 역사를 새롭게 쓰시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에게는 성령이 불처럼 임하고 어떤 사람에게는 침묵처럼 머무는 이유는 단 하나, 순종이 열려있는가 열리지 아니하는가, 여기에서 결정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순종의 본질은 무엇일까요? 순종에는 두 가지가 따라와요. 순종에는 이해가 안 돼도 따르는 결단, 내 생각에, 경험에, 내 사상에, 내 지식에 과학적으로 이해가 안 되는 것도 어떻게 내가 말씀에 따르는 결단, 설명이 없어도 믿는 태도, 상황을 보면 도저히 순종할 수 없지만 말씀을 보면 순종할 수 있다. 바로 삼십칠 절이에요. 삼십칠 절 함께 읽습니다. 시작. 대저 하나님의 모든 말씀은 능치 못하심이 없느니라. 이것이 창세기 일 장부터 요한계시록까지 계속 흐르는 겁니다. 하나님이 태초에 말씀으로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것처럼 대저 하나님의 말씀은 능치 못함이 없으시니이다 라는 이 고백 위에 우리의 신앙의 기초가 세워져야만 된다는 거죠. 그럴 때에 천사가, 가브리엘 천사가 대저 하나님의 말씀은 능치 못하심이 없느니라, 없느니라 라고 했을 때에 그때 마리아는 순종했어요. 예, 맞습니다. 주의 말씀대로 내 임하소서. 근데 보십시오. 마리아는 현실을 볼 때에 순종하기가 쉽지 않았을 것입니다. 왜 그럴까요? 약혼 기간이에요. 아직까지 정혼만 됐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일 년 동안 정혼하고 그냥 따로따로 살아요. 그러면서 만약에 그 기간 동안에 다른 부정한 행위를 했다면 돌에 맞아 죽이기로 돼 있고요. 파혼할 수가 있고요. 또 얼마나 소문이 나겠어요. 아우, 저 마리아라는 처녀가 있지. 정혼해가지고 아직까지 결혼도 안 했는데 임신을 했디야. 그러면 얼마나 힘들겠어요. 사랑하는 요셉에게 파혼을 당할 수도 있고 문매를 맞을 수가 있고 맞아 죽을 수도 있고 양가 가문에 얼마나 불이익이 많겠습니까?
가문의 수치 아니겠습니까? 설명할 수 없는 상황인데 이를 무릅쓰고, 그러나 마리아는 현실보다 하나님의 말씀을 더 크게 봤다는 거죠. 여러분, 우리 신앙은 현실과 하나님의 말씀 두 가지에서 어떤 것을 선택하느냐가 우리 신앙입니다. 현실을 볼 때는 도저히 감당할 수 없고 이해가 안 되고 손해볼 수밖에 없을 것 같지만 하나님의 말씀이 그렇다면 이해할 때에 순종으로 변하고 그 당시 그 즉시 하늘의 문이 열리는 것입니다. 이것이 순종의 본질이라는 거죠. 순종은 상황을 따지는 것이 아니라 말씀을 따르는 믿음의 행동이라는 거죠. 현실보다 말씀을 더 크게 본 사건, 이것이 바로 순종의 본질인 줄 믿습니다. 그러니까 인류 구속의 전환점은 순종을 통해서 시작됐다는 건데, 하나님의 뜻에 온전히 순복하겠다는 고백 위에 이제 인류 사천 년의 그러한 갈망이 그때 활짝 열려지게 됐다. 이제 창조는 성령의 운행으로 시작되었고, 교회는 성령의 강림으로 시작되었고, 구속사는 성령의 임재로 시작됐습니다. 그 성령의 임재를 열어준 열쇠가 바로 마리아의 순종이라는 거죠. 만약에 마리아가 순종하지 않았다면 다른 사람에게 하는 거죠. 우리는 좋은 역할을 하는 주인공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네.
부정적인 일의 주인공이 되는 것이 아니라, 악력의 주인공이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주인공이 되어서 하늘문이 활짝 열리는 축복이 여러분에게 있기를 축복합니다. 순종은 상황을 넘어서 믿음으로 반응하는 것이에요. 마리아는 자신이 이해할 수 있는 수준의 순종한 것이 아니라 그녀의 처지로는 약혼 기간의 임신, 파혼, 돌에 맞아 죽을 수밖에 없는 위험, 가문의 수치, 주변의 비난, 설명할 길 없는 상황, 이 모든 것을 예상할 수밖에 없었지만, 그러나 그녀의 순종은 상황이 아니라 하나님을 본 결정이었다는 것입니다. 이때 하늘문이 열리는 것이죠. 인류 최대의 순종, 가장 위대한 순종, 그 한 여인의 순종으로 말미암아 인류의 사천 년간 고대했던 문이 활짝 열려서 예수의 땅에 태어나셨어요. 그것이 성탄절에 우리가 기뻐하고 우리가 받아들일 그런 가르침이 아닐까 믿습니다. 이제 가장 위대한 순종이란, 다시 말씀드려서 자기 포기라고 볼 수 있어요. 자기 포기.
이제 마리아는 뭘 버렸느냐? 이 비난과 여러 가지의 그 현실적으로 어려운 것들을 포기하기까지 왜 마리아는 하나님을 왜 마리아를 선택했을까? 순종할 준비가 됐기 때문에 마리아를 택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만약에 순종할 준비가 되었지 아니하면 어떻게 가브리엘 천사가 나사렛 동네의 그 처녀 마리아에게 찾아가서 그에게 이렇게 말을 했겠어요? 대저 하나님의 말씀은 능치 못함이 없느니라. 그럴 때 마리아가 순종한 그런 준비가 되어 있는 것을 성령께서 하시고 성령으로 잉태된 메시아가 이 땅에 오게 된 동기가 되었다. 그의 가장 위대한 순종은 뭐냐? 자기 포기 있습니다. 자기가 내려놓고 나의 것보다 하나님 말씀이 우선이야. 이렇게 결단하고 자기 자신을 다 내려놓고 자기 부정하고 자기를 포기할 때에 성령께서 함께 해주실 줄 믿습니다. 마리아는 자신을 비웠습니다. 나는 주의 여종입니다는 거죠. 종이 무슨 주권이 있습니까? 주인이 시킨 대로 한다, 이런 고백이에요. 나는 여종이라는 거죠. 계집종이라는 거죠. 우리가 그런 위치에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말씀만 하십시오. 제가 순종하겠나이다. 이것이 하나님의 자녀가 된 우리로서의 그러한 신앙 고백이고 우리의 마음 자세가 되질 줄로 믿습니다. 내 계획보다는 주님의 계획이 우선이어야 되고, 내 뜻보다는 주님의 뜻이 앞서야 되고, 내 명예보다 주님의 영광을 선택하는 마음, 이 마음에서 세상을 흔드는 순종을 만듭니다. 그래서 나는 주의 여종입니다 라는 고백은 내 권리를 포기하고 내 계획을 포기하고 내 명예를 포기하고 내 미래를 위탁하는 그러한 완전한 자기 포기입니다. 그 자리가 비워졌을 때에 하나님이 채우신다는 거죠. 성령이 덮으셨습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신 거예요. 그 사건, 그 고백이 있자마자 그 마리아에게 성령께서 잉태하셔서 예수 그리스도가 잉태되는, 이 땅에 온전히 오시게 되는 전환점이 됐다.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얼마나 내가 반응하느냐가 우리의 관건인 줄 믿습니다. 이 창세기부터 보면 정말 이러한 그 순종 같은 것들이 많이 있어요. 정말 세상적으로 지혜와 경험과 지식과 과학적인 이 모든 것을 뛰어넘어서 정말 어떻게 순종할 수 없을 그때의 순종한 사람들의 역사가 성경 역사예요. 내 생각대로 하지 않는 것, 나를 포기하는 것, 포기할 줄 아는 것이 순종의 본질이다.
인류 구속사의 전환점, 터닝 포인트는 바로 말씀의 순종으로부터 이루어진 줄 믿습니다. 한 사람의 순종이 인류 전체 역사를 바꿨다는 것이죠. 마리아의 순종은 개인의 미래를 바꾼 것만 아니라 인류 전체의 구속사의 계획을, 그 물줄기 전체를 완전히 바꿔놓은 사건이었습니다. 성육신과 십자가, 부활, 승천, 성령 강림, 교회 탄생, 그리고 오늘 저와 여러분의 구원, 이 모든 것들이 한 여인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으로부터 이 땅에 그런 하늘의 복이 쏟아져 내려왔다는 거죠. 믿습니까?
네.
어마어마한 우리의 구원에 이르기까지 이 이후에 뭐 특권과 기도의 특권과 여러 가지 하늘 시민으로 살아가는 이 모든 것들이 여기에 이 여인의 순종으로부터 다 시작됐다는 거죠. 십자가 구속과 부활과 승천, 성령 강림, 교회 탄생, 뭐 이 모든 것들, 어마어마한 축복들이 하늘이 열리기 시작한 것들이, 그러기에 마리아의 순종은 인류 최대의 위대한 순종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순종할 사람을 찾고 계십니다. 누가복음 일 장 삼십 절 삼십일 절. 보라, 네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 말은 축복처럼 보이지만 사실 마리아에게는 엄청난 위험과 대가 따른 말이었지만, 그러나 오늘은 오늘날 이 시대에 마리아를, 마리아 같은 사람을 하나님 찾고 계신다는 거죠. 내 뜻보다 주의 뜻을 선택하는 자, 계산보다 순종을 선택하는 자, 두려움보다 믿음을 선택하는 자. 당신의 한마디, 우리의 한마디, 주여 말씀대로 제게 이루어지기를 원하나이다. 이런 고백이 바로 저와 여러분의 인생의 터닝 포인트가 될 것인 줄 믿습니다. 가정의 터닝 포인트가 되고, 교회의 터닝 포인트가 되고, 우리의 모든 삶의 터닝 포인트는 예라는 순종으로부터 시작된다. 어마어마한 축복의 문이 그 순종으로부터 열려지지 않습니까?
그 순종으로 예수님이 성령으로 잉태되어서 성육신하게 된 거예요. 어마어마한 것입니다. 똑같은 사건인데 사가랴는 믿지 않아가지고 벙어리가 됐고, 똑같은 거지만 순종했더니 십자가 구속과 부활과 승천과 성령 강림과 교회 탄생과 이 모든 역사가 우리의 구원까지 쏟아져 나왔다는 거죠. 그러기에 마리아의 순종이야말로 인류 최대의, 인류 역사상 최고의 위대한 순종인 줄 믿으시 축복합니다. 근데 마리아만 순종하는 것을 원하느냐? 우리에게도 그 순종을 지금도 원하고 계시는 거죠. 하늘문을 여시기 위해서 기다리시는 하나님, 우리의 순종을 기다리시는 줄 믿습니다. 우리의 한마디가 저 여러분의 집, 교회, 가정, 또 사회에, 또 사역에, 인생을 새로운 구속사의 흐름으로 옮겨놓을 수가 있습니다. 순종을 본받게 하소서. 기도하겠습니다. 마리아의 순종은 단순한